안녕하세요. 여행 가이드가 하는 여행입니다. 이번엔 구찌 터널 투어와 택배 보내기 등 어제와 오늘 이야기입니다. 새벽부터 구찌 터널 투어를 갑니다. 6시 45분에 집합해서 7시 15분에 출발합니다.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조용하고 청소부의 비질 소리만 들립니다. 어쨌든 출발합니다. 약 1시간 반 정도 버스를 타고 갑니다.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입장료는 11만 동입니다. 이제 입장을 합니다. 땅속의 구조와 연기 배출 방법 등등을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각종 트랩들의 작동 원리 등도 설명해줍니다. 터널 입구로 들어가서 위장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 줍니다. 입구는 정말 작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도도 안 했습니다. 군인들이 입었던 군복과 그 목도리 같이 생긴 것에 그 활용을, 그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깊은 정글과 같은 곳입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곳에서 각종 트랩들을 설명을 해줍니다. 발이나 몸이 빠지면 아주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문에 달아놓는도 i 트랩입 t h 어느 부위가 상처를 입는지 그 설명도 해줍니다. 네. 불발탄이나 폭탄을 잘라서 화약을 뺀후 지뢰나 트랙 같은 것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사격장입니다. 한 발당 6만 봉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30년간 쏴봐서 패스했습니다. 터널한 체험을 해봅니다. 25미터 정도 되는데 오리걸음으로 어두운 터널을 지나옵니다. 저는 중간에 탈출로가 있어서 그리로 나왔습니다. 취사장에서 연기를 빼는 장치입니다. 세번의 여과를 거쳐서 뺀다고 합니다. 그리고 찐감자 맛이 나는 것을 먹고 영화를 보고 돌아옵니다. 오늘은 택배를 보냅니다. 옥과 논이 약 4km 정도 되는데 6만 원 정도 요금을 냅니다. 그리고 식사를 합니다. 내장탕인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돌아올 때는 시내 버스를 탔습니다만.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점점 시골로 갑니다. 큰 터미널 같은 곳에 내려서 그래 타고 집으로 갑니다. 집 앞에 있는 도로입니다. 퇴근 시간이 다가오면서 슬슬 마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이상 어제와 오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